여러분 시댁은 어떤 편인가요? 아예 간섭 없이 자식들의 행복만을 바라는 시부모님이신가요? 아니면 매일 도리 운운하며 자식들 괴롭히는 시부모님이신가요? 전자 같은 시부모님을 생각하며 시집왔지만 절망스럽게도 저희 시부모님은 후자였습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한 삼 년간은 탈모가 올 정도로 괴로웠습니다. 그러다 제가 이혼 서류 던지면서 이런 망할 시댁에서 탈출하고 싶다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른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날 이후로 시부모님은 저한테 단 한마디 함부로 하지 못하십니다. 어르신들이 듣기에 제가 되바라져 보일 순 있겠지만 저는 정말 살고 싶어 그랬어요. 너무 우울하고 힘들었거든요. 진짜 이런 시댁 또 있을까 모르겠어요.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할까요? 남편이랑 저는 삼 년 정도 연애했습니다. 나이에 떠밀려 결혼했다기보다는 남편이 솔직히 참 괜찮은 사람이에요. 전 친정 아버지랑 사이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저희 친정 아버지가 술을 참 많이 드시고 외출 외박도 잦아 항상 친정엄마 속을 썩히셨던 분입니다. 나이 쉰 넘어 겨우 정신 차리시고 뒤늦게 가정에 충실하시긴 했어도 제가 한창 예민할 사춘기에 맞닥뜨린 여러 모습들의 충격을 받아서인지 저는 아빠 같은 사람만 아니면 무조건 결혼한다고 엄마한테 늘 이야기해왔습니다. 제 남편은 술을 입에도 대지 않는 건전한 사람이었고 담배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퇴근하면 집에 돌아와 음식 요리해먹는 게 낙인 소박한 사람이라 여러모로 저희 친정아버지와 정반대인 모습에 오히려 남편과 더욱 결혼하고 싶어 했던 건 저였습니다. 그렇게 좋은 남자인데 시부모님도 좋은 사람이겠거니 생각한 제가 순진했죠. 결혼하고 난 이후 시댁 입김 때문에 제가 한숨을 쉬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저희 첫 신혼집은 시댁과 차로 십오 분 거리였어요. 엄청 가까웠죠. 결혼하고도 다니던 직장 계속 다니며 돈 벌고 있었고 남편보다 퇴근이 늦을 때도 많았어요. 그래서 저녁은 각자 먹는 날이 많았죠. 그렇게 결혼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시어머니가 이러시더군요. 집도 가까운데 아침마다 우리 집 와서 식사하고 출근하지 그러냐? 우리 아들은 어차피 회사 가려면 우리 집 근처 지나가야 하니까 괜찮지 않니? 아, 어머님, 그이는 그게 동선에 맞겠지만 저는 정반대라 그렇게 하면 아침에 출근 준비가 삼십 분이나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냥 아침은 저희끼리 차려 먹고 다닐게요. 그래? 그럼 뭐 맘대로 해라.
차로 십오 분 거리라지만 출근 시간대인 아침엔 좀 더 걸리기도 하고 또 매일 아침 먹으러 거기까지 가기엔 꽤 멀지 않나요? 바로 옆집이면 몰라도요. 아무튼 어머님의 제안이 너무 당황스러웠지만 제가 새 가족으로 들어온 며느리이니 친해지고 싶어 물어보셨나 했어요. 그런데 제가 한 번 거절을 했는데도 계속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침에 좀 더 바지런 떨어서 시부모 얼굴 보고 하루 시작하면 좋지 않겠니? 우리 가족인데 좀 그리 하자, 응? 니들 저녁엔 시간도 없어서 우리가 주말까지 니들 기다리잖니. 아, 어머님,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평일 아침이 얼마나 바쁜데요. 그러냐? 그럼 우리가 아침마다 니들 집 가마. 라고 하시더니 정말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에 띵동 하고 벨을 누르더니 시부모님이 오시더라고요. 그때 저희는 아직 자고 있었고요. 씻지 않은 건 물론이고 저는 속옷조차 차려입지 않은 상태라 너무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허둥지둥 몸을 가리자 시어머니가 앞으로 편하게 볼 사이인데 뭘 그렇게 유난을 떨어. 대충 입어라. 밥은 있냐? 혹시 새로 앉혀야 할까봐 좀 일찍 왔다. 하시며 부엌에 들어가 이것저것 하시더라고요. 가지고 온 반찬들도 있어서 그걸 냉장고에 넣으시기도 했어요. 그러시면서 에휴, 시금치는 사자마자 데쳐서 무쳐야지. 끝이 시들시들하잖아. 그리고 간장은 내가 이렇게 보관하지 말랬지? 이렇게 하면 요리할 때 불편하다고. 냉장고 좀 잘 정리하고 살아. 라고 하시며 눈곱도 못된 저에게 잔소리를 하시는 시모였습니다. 남편도 짜증이 나서 왜 아침부터 갑자기 오셔서는 잔소리 하시냐, 왜 맘대로 오시냐 화를 냈고요. 그러자 시아버지가 이 녀석, 가까이 사는 부모가 올 수도 있는 거지. 옛날 같았음 시부모 끼니 차려드리러 아침마다 와야 했을 거다. 그런데 이렇게 네 엄마가 손수 음식까지 싸갖고 와줬는데 고마워하지 못할 망정 왜 왔냐고 타박이라니. 너 장가가고 네 부인 치마폭에 쌓여서 정신 못 차리냐? 라고 호통을 치시더군요. 그 말에 남편도 버럭 화를 내며 무슨 소리를 하냐고 따졌지만 시부모님 둘 다 고집이 워낙 세시고 자식 말 안 들으세요. 조금도 먹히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새벽부터 들이닥친 시부모님 때문에 저희는 평소 기상시간보다 한 시간이나 일찍 일어나야 했고 그렇게 아침 먹고 집까지 모셔다 드린 후 각자 출근했습니다. 시부모님은 댁으로 돌아가시면서 우리가 아침에 밥해다 차려주니까 좋지? 아침을 든든하게 먹고 가야지. 우리 같은 시부모가 어디 있나 봐라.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을 거다. 네, 정말 없더라고요. 누가 새벽부터 찾아와 아침 먹으라 성하십니까? 그래서 다시는 이렇게 하지 마시라. 너무 피곤하다. 그리고 저희는 아침에 이렇게 거하게 한상 차려 먹지 않는다. 간단하게 먹는다. 라고 잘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저희가 죄송해서 거절하는 건 줄 알고 계속 괜찮다, 매일 아침에 오겠다 하시더군요. 정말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직접 말려도 시부모님은 정말 매일 아침마다 저희 집에 오셔서 식사하고 저희 출근할 때 아들 차 타고 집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힘드실 테니 그렇게 하지 말라고 손을 내저어가며 말려도 시부모님 고집은 정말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를 아침마다 오시더라고요. 하도 편하게 있으라 하시길래 그냥 저도 아침에 시부모님 오시면 눈곱 떼자마자 자리에 앉아서 먹고 잘 먹었습니다 인사한 뒤 바로 씻고 출근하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몇 주 지났을까? 시부모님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더니 어느 날 이제 안 오겠다고 선언하시더군요. 그냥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며칠 뒤에 시어머니가 울고불고 난리를 치시는 겁니다. 어떡해, 매일 내가 차려주는 밥만 띵 먹냐? 우리가 그렇게 며칠 음식 해갔으면 새아기 너도 느끼는 게 있어야 할 것 아니냐. 이제는 네가 밥을 좀 차려놔야지. 어떻게 받아먹을 생각만 해? 우리가 아침마다 버스 타고 니네 집 가서 아침 차려주는 거 힘들다 생각은 안 해? 라고 하시길래 제가 너무 황당해서 어머님, 저희 부부는 아침에 밥 그렇게 거하게 차려 먹지도 않을 뿐더러 잠이 더 소중하지 밥까지 차려 시부모님 해드릴 여유가 아침에 없어요. 저희가 그렇게 몇 번을 싫다고 했잖아요. 라고 되받아쳤더니 무슨 이렇게 따박따박 말대꾸하는 며느리가 있냐며 저더러 너무 실망이라고 하더군요. 제가 정말 잘못한 걸까요? 그럼 아침마다 오시는 시부모님을 위해 새벽 일찍 일어나 식사 준비하고 출근해야 하는 겁니까? 제가 시부모님을 위해 밥상 한 번 안 차려드렸으면 몰라요. 한 달에 한두 번 저희 집 초대해서 식사 대접해드렸습니다. 남편은 말도 안 되는 요구라며 시부모님께 뭐라 뭐라 이야기했지만 한번 기분 상한 마음은 좀처럼 풀리지가 않으시더군요. 결혼 준비 때는 잘 몰랐어요. 딱히 간섭도 안 하셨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니까 은근히 연락 문제로 저를 압박하시더니 가까이 산다는 이유로 쇼핑 가자, 카페 가자, 심지어 이렇게 아침밥 문제로 저희 부부를 힘들게 하시는 겁니다. 가까이 살기 때문에 주말마다 봐야 한다. 쇼핑몰을 가더라도 늘 시부모 생각을 하며 저희 것만 딸랑 사면 안 된다. 아무리 자주 봐도 전화는 별개이니 주에 이, 삼 회 이상은 무조건 해야 한다 등 요구 조건도 얼마나 많으시던지요. 물론 저도 그거 다 못해드립니다. 집이 가까우니 한 달에 서너 번 뵈었습니다. 생각나면 이것저것 사드릴 때도 있었고요. 그치만 저도 일하느라 지치고 바빠서 주말은 쉬어야 한다고 시부모님이 부르셔도 안 갈 때도 있었고 저희 통장 사정이 빤한데 무슨 시부모님 옷까지 매번 사드립니까? 저희 것만 사고 명절이나 어버이날, 생신 때만 챙겨드려도 충분한 도리라고 생각했어요.
시댁 요구 조건에 일일이 다 따지다가는 분란 날 것 같아서 그냥 제 선에서 알아서 커트했습니다. 남편도 자기 부모가 왜 갑자기 저러는지 모르겠다며 혼란스러워 할 정도였으니 아마도 제 남편이 장남이고 개혼이니 시부모님이 기대치가 높으셔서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제 모습이 시부모님은 마음에 은근히 안 드셨던 모양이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아침 식사 문제로 서로 기분이 상했고 시부모님은 며느리 기강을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셨는지 더욱 저를 옥죄셨습니다. 한날은 시어머니가 손수 양말을 사셨다는 이유로 시아버지가 호통을 치시기도 했습니다. 이 나이에 네 시애미가 자기 손으로 양말을 사신어야겠냐? 항신이 시부모 옷이나 양말 해진 데는 없는지 네가 잘 살펴보고 필요하면 먼저 사다 드려야 하지 않겠냐? 네 시애미가 오늘 시장에서 양말 한 묶음을 자기 손으로 사는 거 보고 내가 얼마나 복장 터지던지. 사람들도 욕해. 며느리 뒀다 뭐 하냐고 하시더군요. 정말 어안이 벙벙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퇴근을 핑계로 남편 저녁을 못 차려주니 회사도 관두라 하시더군요. 며느리가 회사 다닌다는 이유로 많이 봐주시는 거라면서 회사 간두면 저녁마다 시부모 초대해서 밥 먹어야 한다더군요. 그리고 제가 바쁜 것 같아서 전화 자주 못해도 이해를 해주는 거라면서요. 그 말에 소름이 돋아서 전 회사에 뼈를 묻을 때까지 다녀야겠다고 다짐하게 되더군요. 그리고 남편이랑 자주 싸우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제 편 들어 저를 이해하는 남편이었지만 저도 시부모님 때문에 성격이 너무나 예민해져 버려 남편이 하는 말도 다 마음에 들지 않았고 히스테릭 부리고 싶더라고요. 결국 이사 가는 걸로 합의를 봤어요. 전세 계약 이 년 끝나자마자 제 회사 근처 아파트로 이사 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신혼집 일억 오천짜리 전세였고 남편이 모은 돈 칠천에 제가 모은 돈 오천, 나머지는 대출입니다. 친정에서 나머지 돈이라도 해주겠다 하셨는데 시댁에서 한 푼 안 도와주시는 거 알고 제가 안 받았습니다. 그리고 친정에서는 냉장고 사라 뭐 사라 하시며 천만 원 보태주신 거 알면서도 시댁에서 일 원 한 장 안 주셨고요. 그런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시댁 근처로 이사 오게 하려고 집 구할 때도 시부모님 입김 대단했습니다. 그러더니 이사 간다고 할 때도 난리더군요. 왜 더 멀리 떨어지냐, 우리한테서 도망가는 거냐고 시어머니는 울고불고 제 남편 때리고 난리도 아니었죠. 제가 솔직히 말했습니다. 사실 아버님 어머님이 부담스럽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저는 나름대로 한다고 하는데도 늘 부족해 하셔서 저도 많이 속상했고요. 그래서 부부싸움도 많이 했어요. 티 안 내려고 노력했지만 이제는 안 되겠더라고요. 저희 부부 사이도 그렇고 아버님 어머님이랑도 좀 거리를 두어야 서로 좋을 것 같아서 이사 결정한 거예요. 저희 뜻 존중해주세요. 라고 했더니 시아버지가 요즘 며느리들은 왜 이렇게 되바라진지 몰라. 잘해줘도 고마운 줄 모르고 그저 지들 편할 대로만 하니 말이야. 라고 하시며 그냥 저희 마음대로 살으라. 다신 안 찾아간다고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그렇게 이사온 두 번째 집이었습니다. 시댁이랑은 한 시간 넘는 거리가 되었고 제 직장이랑은 차로 오 분 거리. 남편은 그전보다 많이 늘어났지만 그래도 집안에 평화가 찾아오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임신도 되었어요. 그전엔 스트레스 때문에 안 생겼던 건지 시부모님 얼굴 거의 안 보고 사니 마음이 편해진 탓일까? 이사하고 삼 개월 만에 아이가 생겼습니다. 평화는 뱃속의 아이가 태어나면서 깨졌습니다. 시부모님은 아이가 눈에 밟힌다며 주말마다 저희더러 아이 데려와 시댁에 오라고 닥달하셨고 또 매일 영상통화를 적어도 한 시간 이상은 하려 하셨어요. 그리고 전화도 정말 삼시세끼 왔습니다. 애 분유 잘 먹냐? 이유식은 뭐 해주냐? 오늘 어디 나가냐? 옷 뭐 입히는지 사진 찍어 보내줘라 등등. 간섭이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고 저희끼리 어디 근교 바람이라도 쐬러 갈라치면 시부모님이 난리난리를 치면서 어떻게 우리를 쏙 빼놓고 지들끼리 놀러갈 생각을 하고 있어? 당장 우리 데리고 가라! 라고 호통을 치시더군요. 그렇게 거리가 멀어져도 손주가 생겼다는 이유로 다시 저희에게 집착하기 시작하셨고 덧붙여 저에게도 며느리 도리를 더 강조하기 시작하시더군요. 멀리 이사갔으니 더 시부모를 챙겨야 한다며 전화를 자주 해야 한대요. 그리고 이러시더라고요. 네 새끼 키우는데 정신 팔려서 시부모 나이 드는 거 잊고 살면 안 된다. 네 자식이 자라면 자랄수록 우리도 나이가 든다는 얘기야. 언제 죽을지 모르잖니? 항시 우리를 챙기거라. 멀리 이사 갔다고 끝이 아니야. 더 챙겨야지. 라고 하시더군요. 시부모님은 소중한 손주인 제 아들을 정성껏 케어하길 바라시면서도 한편으론 그 에너지를 본인들한테도 나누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인 것 같았어요. 예를 들어 제가 아이 이유식에 넣은 한우를 산 걸 보시고는 그거 사면서 우리 생각은 안 들디? 애 이유식 만들 때 우리 것도 덜 묽게 해서 만들어주면 노인네들 먹기 좋을 영양식이 될 텐데 어떻게 네 자식 것만 딸랑 만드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제가 아이한테 사주는 옷 같은 것도 그래요. 세상에 우리가 애 키울 때는 기술이 안 좋아 천도 별로였는데 요즘은 재질이 어찌나 매끄럽고 보드라운지 보풀도 하나 안 나네. 이렇게 좋고 예쁜 옷 애한테 입히면 우리 생각은 안 나?
하시면서 애 옷도 많은데 아이 옷 다섯 개 살 거 세 개로 줄여서 그 돈으로 시부모 티셔츠 사주면 얼마나 좋냐는 거예요. 이젠 하다못해 제가 제 자식한테 해주는 걸 질투하는 것 같아서 소름 돋더라고요. 그리고는 저한테 이러시더라고요. 살림도 엉망, 음식 솜씨도 영 엉망이더니 지 자식 생겼다고 오만 정성을 다 쏟네. 그것 좀 봐. 이렇게 잘하면서 왜 우리한테는 그렇게 못했어. 그러면 너도 덜 혼났을 테고 서로한테 좋았을 텐데. 라고 하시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저희 시댁은 그렇습니다. 제가 정이 들 수가 없죠. 시부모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막 원형 탈모도 오더라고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된 겁니다. 시어머니가 친구분들과 제주도 여행을 가게 되셨어요. 사박 오일 일정이라고 하더군요. 제가 말했죠. 아버님은 거의 오 일 동안 혼자 계시겠네요. 요리 못 하시던데 창거리 같은 건 좀 해놓고 가세요. 아님 시켜 드시는 게 더 편하실라나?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혀를 끌끌 차면서 센스가 없어도 이렇게 없니? 내가 여행 간다고 하면 어머님, 아버님 혼자 계셔서 걱정돼요. 제가 가서 차려드릴게요. 라고 먼저 좀 살갑게 들어와 줄 순 없니? 라고 하시더군요. 좀 혼자 차려드시면 어때요? 그리고 요즘 식당도 많고 배달도 잘 되어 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게다가 여행 떠나시는 건 시어머니신데 혼자 남을 배우자 걱정을 해야 하는 건 어머님이지 제가 아니잖아요. 솔직히 저 같으면 남편이 알아서 해 먹겠거니 하거나 전 걱정이 되면 국이라도 몇 개 끓여 소분해 냉동을 하고 그러겠어요. 제가 벙찐 얼굴로 어머님을 보자 안 그래도 이번에 나 제주도 가면 너 어떻게 나오는지 네 시아버지가 지켜본다고 했다. 내가 미리 힌트 주는 거야. 혼 안 나게 잘해라. 라고 하시더군요. 어머님, 아버님 성인이신데 스스로 밥 한 끼 못 차려 드시는 건 아니잖아요. 어머님 예전에 수술하신다고 일주일 집 비우셨을 땐 아버님 어떻게 하셨는데요? 그땐 우리 장남 결혼하기 전이라 네가 없었고 지금은 며느리가 있잖아. 어머님, 그런데 집 비우시는 건 어머님인데 왜 두 분 다 저한테 그러세요? 그럼 제가 뭐 매일 시댁 가서 아버님 밥 차려드리고 와야 한다는 거예요? 너 육아휴직 중이잖아. 일하는 것도 아니고 아침에 가서 하루치 밥 해다 드리는 게 뭐가 어때서? 내가 새끼 다 해드리라는 건 아니잖아. 어머님, 시댁이랑 한 시간 거리예요. 저희 아들 카시트 태우고 매일 아침마다 왕복 두 시간씩 운전해서 아버님 식사 차려드리라는 거예요? 저도 화가 나 소리를 질러버리자 어머님이 네 새끼 밥만 해다 먹일 생각하지 말고 네 시부모도 좀 챙기란 말이다. 왕복 두 시간? 그러니까 왜 이사를 가서 이사단을 만들어? 누가 멀리 가래? 너만 고생이지.
라고 하시는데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정말이지 말을 아무리 섞어도 통하지 않는 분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어머님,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어머님이 집 비우실 수도 있을 텐데 매일 시댁 가서 아버님 식사 챙겨드리는 거 저 못해요. 누구 없이 밥 못 드시는 것도 아닌데 왜 제가 챙겨드려야 해요? 그리고 이사랑 그게 무슨 상관인데요. 가까웠던 예전 집이었으면 제가 몇 끼 차려드려야 했네요. 라고 했더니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다고 하시더군요. 며느리가 며느리 도리를 해야지. 결혼했다고 지 남편이랑 지 자식 챙길 줄만 알고 어디서 시부모 대하기를 아주 우습게 알고 있어. 너 그럴 거면 내 며느리 하지 마라. 안 그래도 너 너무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냥 이혼해. 그 말에 저는 마지막 이성마저 끊겨버렸습니다. 네, 저도 왜 이런 결혼해서 삼 년을 맘고생하고 살았는지 모르겠네요. 왜 결혼 전에 티를 안 내셨어요? 이런 집안인 줄 미리 알았으면 파혼을 하지 이혼은 안 했잖아요. 라고 소리를 질러버리니 시어머니가 어안이 벙벙한 듯 아무 말씀 못 하시더군요. 그리고 저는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진심이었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았고 남편한테 하소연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제대로 해결되지도 않는 연이은 시댁 문제들에 너무 지쳤거든요. 그래서 그날 바로 이혼 서류 뽑아서 다 작성했습니다. 남편한테도 이혼하겠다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남편이 헐레벌떡 집에 돌아와 제 손잡고 거의 반은 무릎 꿇다시피 빌더군요. 저는 이혼 서류에 쓸 거 다 써놨으니 도장이나 찍으라고 윽박질렀고 남편은 울면서 저를 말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혼 서류 들고 시댁 찾아가 시어머니께 던져버렸습니다. 애 아빠가 죽어도 도장 못 찍겠다네요. 어머님이 아들 설득해 도장 찍게 하세요. 이혼시키신다면서요. 아, 아니 얘, 얘가 그렇다고 이렇게 다짜고짜 이혼을 하겠다고 나서면 내가... 제가 이혼하겠다고요. 며느리 도리를 하라고요? 며느리 이기 전에 사람이고 남의 집 귀한 자식이에요. 저는 이 집 서열 최하위로 들어온 게 아니라 아드님이 선택한 배우자라고요. 그 간단한 것도 모르는 분들이랑은 얘기도 하고 싶지 않아요. 전화만 와도 이제 소름이 돋고 얼굴도 보기 싫어요. 아시겠어요? 제가 소리를 지르니 시아버지도 얼굴이 불그락 푸르락 되어선 부들부들 떠시더군요. 어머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드님 설득해 도장 찍으시겠어요? 아님 그냥 이혼 소송을 할까요? 아니 어머마, 진정을 좀 하고 얘기하자. 내가 설마 진짜 이혼하라고 그런 말을 했겠니? 나는 그냥 네가 좀 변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 안 변해요. 변할 거면 어머님 아버님이나 변하세요. 그거 싫으면 아들 이혼시키시고요. 전 분명히 말했어요. 어머님이 말씀하신 그 며느리 도리 저는 죽어도 지킬 생각 없습니다. 다른 며느리 알아보세요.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얼굴이 사색이 된 채 저를 잡으시더군요.
그렇게 한동안 난리가 났었죠. 저희 친정까지 알게 되어 시댁이랑 싸움이 났어요. 싸운다기보다는 친정의 일방적인 사자후였죠. 그딴 식으로 내 딸 대하면 가만 안 둔다고 엄포를 놓았고 제 남편도 시댁 가서 뒤집어 엎어놨죠. 아들 이혼시키고 싶어서 고사를 지낸다고요. 결국 시부모님은 완전히 케이오 당하셨습니다. 제가 먼저 전화하지 않는 한 먼저 전화 안 하시고 명절에나 잠깐 보는 걸로 하며 수시로 저희 호출에 제끼는 버릇도 고치시기로 했어요. 그리고 그놈의 며느리 도리 한 번 더 운운하면 그땐 정말 이혼하기로 했습니다. 시부모님 그 이후로는 정말 저에게 전화 없으시고 제 얼굴도 제대로 못 보십니다. 보기 껄끄러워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아무튼 저한테 꼭 필요한 말 아니면 안 하시고 함부로 말씀도 못 하세요. 어찌나 편한지요. 처음부터 불편한 며느리가 되었으면 좋았을까요? 못해드린 것도 아닌데 요구사항이 남들보다 몇 배는 많으셨던 난이도 높은 시부모님이 제 시댁이라니 운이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며느리는 왜 만만하고 쉬운 존재일까요? 저도 아들이 있지만 모르겠습니다.